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자리는 한 분의 큰 발걸음을 함께 기억하고자 만든 뜻깊은 자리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싱가포르 한국국제학교의 든든한 뿌리로 한결같은 열정과 깊은 애정으로 함께해 주신 이사장님께 감사의 마음을 이 영상을 통해 전하려고 합니다.
이사장님께서 걸어오신 길에는 언제나 학교의 미래를 향한 진심과 책임이 담겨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웃음, 선생님들의 열정, 학부모님들의 신뢰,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이사장님의 조용하지만 깊은 리더십이 있었습니다. 쉽지 않았던 순간에도 항상 앞장서 주셨고 우리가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히 밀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저희 모두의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학년 김서은입니다.
8학년 노혜은입니다.
9학년 곽정안입니다.
이사장님께서 저희를 이끌어 주셨기에 저희가 즐겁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 운영과 발전을 위해 항상 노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더 좋은 학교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저희는 고등학교 전교회장 김민철,
부회장 이수혁입니다.
이사장님께서 저희를 위해 항상 함께해 주셔서 저희는 이곳에서 꿈을 키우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해주신 수많은 결정들과 노력들이 저희 학교를 더 나은 공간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10학년 김시우,
10학년 정현석,
11학년 김수아,
12학년 황유주입니다.
장학금을 받으면서 제가 지금까지 해온 노력에 대해 돌아보게 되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학금을 받은 건 제 노력이 인정된 결과라고 생각했고 이에 따라 앞으로도 학교 생활을 책임감 있게 해야 된다고 느꼈습니다.
이사장님의 지원 덕분에 학업에 집중할 수 있었고 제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주어진 기회에 알맞은 사람이 되기 위해 성실하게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학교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고 학교 교육활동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사장님의 리더십과 따뜻한 마음은 우리 학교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비록 학교를 떠나시더라도 학교가 발전하는 모습을 늘 애정어린 눈으로 지켜봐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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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장님! 감사합니다.